살다 보면 꼭 그런 날이 있어. 모든 게 내 뜻대로 풀리지 않고 애써 쥔 것들이 손가락 사이로 모래처럼 빠져나가는 날. 아무리 노력해도 도무지 바뀌지 않는 현실 앞에서 나는 늘 이렇게 물었다. 이 모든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? 계획이 무너지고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가진 걸 잃고 기댈 곳이 없어졌을 때 마치 삶이 나를 일부러 시험하는 것 같을 때가 있었지. 내가 뭘 잘못했지? 왜 나만 이렇게 힘들지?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알았어. 삶은 원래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. 그건 내가 못나서도 아니고 내가 덜 노력해서도 아니야. 그냥 원래 그런 거야. 누군가는 더 똑똑하고 더 유리한 자리에 있었고 나는 늘 부족하고 늘 후순위였고 때로는 같은 출발선조차 없었지. 하지만 말이야, 그때마다 내가 포기하지 않고 감당한 것들이 있었어. 억울함을 삼키며 참은 날들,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버텼던 밤들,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났던 순간들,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나를 뒤로 미뤘던 선택들. 그 모든 건 누구 눈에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었지만 그건 분명히 나만의 것이 되었어. 감당이란 말. 그건 그냥 견디는 게 아니야. 마음속 어지러움까지도 끌어안는 일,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스스로만은 외면하지 않는 일. 누가 보지 않아도 아무도 박수 쳐주지 않아도 나는 내 자리를 지켰다. 그 말 하나가 때로는 살아가는데 가장 큰 힘이 되더라. 그래서 이제는 내가 바라는 삶을 계획하지 않아. 대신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은지를 더 많이 생각해. 운이 좋아서 얻게 된 것보다 무너질 뻔한 나를 스스로 붙잡아 세운 그 기억이 훨씬 더 오래 나를 지켜주더라. 남들은 모르겠지만 나는 알아. 내가 감당해낸 것들이 지금의 나를 만든 유일한 증거라는 걸. 삶은 여전히 뜻대로 되지 않아. 내일도 마찬가지일 거야. 갑자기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기고 믿었던 게 무너지고 기댔던 누군가가 등을 돌릴 수도 있어. 하지만 그럴수록 더 깊이 새기게 돼. 지금 내가 이 순간을 감당하고 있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그것이 나의 것이 될 거야. 그건 경험이 아니라 힘이 돼. 내가 무너질 때마다 꺼내들 수 있는 내 안에 가장 단단한 조각이 되지. 그러니 너무 겁내지 말자. 내가 지금 감당하고 있는 이 현실이 너를 아프게 만들고 있다면 언젠가 그것은 너를 누구보다 따뜻하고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야. 그건 누구도 대신 가져갈 수 없어. 너만이 지닌, 너만이 감당한 진짜 삶의 흔적이니까. 그리고 그 흔적은 어떤 화려한 성공보다 더 값진 이름이 될 거야. 내 이름 앞에 붙을 진짜 자부심이 될 테니까.